소녀시대 팬분들, 오 감독이 소녀시대 노래를 준비했는데, 제가 준비했는데 오 감독이 지금
너무 좋아해요. 감사합니다. 소녀시대 사랑해요. <laughs> 소녀시대 너무 사랑해요.
소녀시대 노래 못 나간다니까 엄청 좋아해요. <laughs> 아, 웃겨. 와, 소녀시대 노래 안 나간다고 이렇게 좋아하다니.
진짜 너무 사랑해요. 진짜 소녀시대 너무 사랑해요. 원픽이에요.
보여줄게 매일 아침 달라진 철파엠.
아침에 파워 FM 어때? 기분 좋게 김영철과 함께 해줄래? Yeah, 활기찬 이 아침을 선물할게. Baby, don't worry. Yeah, Power FM good for you.
1, 2, 3.
직장인을 위한 나노 입자 공감 스토리.
직장인 탐구생활.
4761번님이 주하나 시력이 정말 안 좋은 건가요? 아님 동그리 안경은 컨셉인가요? 국민의 센터가 되어라. SBS 주민센터이자 수요일에 호감 가는 천사 수어 천사 SBS 주시은 아나운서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주시은입니다.
자, 저와 주시은 아나운서는 방역을 마친 각자 다른 스튜디오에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 동그란 안경 오늘도 쓰고 오셨죠?
네.
요게 뭐 진짜 뭐예요? 눈이 나쁜가요?
아니요, 저 라식해서 시력은 좋고요.
시력이? <laughs> 왜 쓰는 거예요?
이건 그저 이제 화장 안 한 얼굴, 화장 덜한 얼굴을 가리기 위한 패션 아이템?
아, 솔직하게 그냥 딱 패션 아이템이군요.
네, 여기 아무 도수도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알은 있나요?
네, 알은 있죠.
그러면 이게 이제 뉴스 할 때는 또 안 쓰죠.
뉴스 할 땐 안 쓰죠.
팔 뉴스 할 때는 또 안 쓰는 여러분 그냥 컨셉 안경입니다.
네. 네.
예. 우리 이보미님도 쭈블리 어서 와요. 앞머리 자르셨나요? 귀염 터져요.
네, 앞머리 잘랐습니다.
오, 쭈블리라는 별명이 또 이제 슬쩍 들어왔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좋겠다. 나는 한 번도, 나 진짜 7년 하면서 뭐 영블리 철블리 한 번도 <laughs> 없었던.
<laughs> 아, 없었다.
네.
앞머리가 지금 좀 짧아가지고.
네.
네.
저 중간중간에 뭐 주원이 흉내 낸다고 모네 끄끄까까 이런 거 했는데 혼만 났거든요.
어? 예.
예, 그랬다고요.
그니까요. 네.
쭈블리 쭈블리 좋겠네요.
<laughs>
자, 우리 박은실님은 주말 뉴스에선 카리스마 넘치는 앵커, 철파엠에서는 편안한 동생 같은 이미지 너무 좋아요. 오늘도 잘 부탁해요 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둘 중에 뭐 다 이제는 편하죠. 뉴스 할 때는 또 뉴스대로 편하시고.
네, 맞습니다.
어디가 더 본인하고 가까워요?
에? <laughs> 뭐 이렇게 뉴스처럼 평소에 말하진 않으니까.
어디가? 에? 그렇죠.
그렇지만 그것도 제 모습이죠.
그렇죠. 저한테 오면 이렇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자, 그럼 오늘도 주시은 아나운서와 직장인 탐구생활 달려보죠.
직장인 탐구생활.
주하나, 오늘 함께 트렌드 뭐예요?
네, 오늘 준비한 트렌드 키워드는요. 직장인 워케이션입니다. 이 워케이션이 이렇게 어떤 단어들의 합성어인데요. 뭘까요?
아, 근데 제가 이게 막 영어 공부하고 하다 보니까 여기 우리 또 철파엠에서 소개를 많이 해서, 예, 호캉스, 우리 보통 호텔에서 노는 거 스테이, 그리고 호텔의 cation, vacation, staycation 하듯이 이거 맞춰도 되죠?
네. 네.
워케이션은 아마 워크 일하다 work와 vacation 섞어서 워케이션. 그러니까 일하면서 휴가를 즐기는 거예요.
오!
요새 많이 재택근무도 많이 하니까 그러니까 휴가를 가는 거예요.
네. 아.
목, 금, 토, 일, 월 가서 그냥 네, 부장님 거기서 화상회의 하죠.
네.
그래서 일하는 건가?
오.
맞아요?
네, 맞아요.
오.
워케이션은 일과 휴가의 합성어로 휴양지에서 근무하는 것을 뜻하는데요.
응.
예를 들면 바닷가 바로 앞에 숙소 겸 사무실을 마련해 놓은 뒤 근무 시간에는 사무실에서 일을 하고 퇴근과 동시에 바로 휴가를 즐기는 거죠. 그래서 특히 여러 지역 중에 강원도 양양이 뜨고 있다고 합니다.
아. 야, 이거 장소까지 생각을 못했는데 왜 근데 많고 많은 장소 중에 강원도 양양이죠?
양양이 요새 그 서핑 하시는 분들이 많이 가시잖아요. 그래서 6시 땡 퇴근하면 바로 이제 바다로 가는 거죠. 서핑하러.
오, 밤서핑도 있군요. 오, 이거 와, 생각도 안 해봤는데, 야, 이거 점점 이렇게 막 진화하고 있습니다. 그죠?
네.
자, 그럼 주시은 아나운서가 준비한 트렌드 키워드 직장인 워케이션. 자, 더 자세한 내용은 관련 기사로 확인해 볼까요? 음악 주세요.
일하면서 휴가도 즐기는 워케이션이 일부 스타트업 회사들을 중심으로 확산하고 있습니다. 특히 푸른 해수욕장과 다양한 숙소가 몰려있는 강원도 양양은 최근 업계의 워케이션 성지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지난주 워케이션을 즐긴 직장인 김모 씨의 하루 일과를 살펴보면요. 일단 근무 일정은 오전 9시에 출근해 오후 6시에 퇴근하는 서울 사무실과 비슷했습니다. 업무량도 별반 차이가 없었지만 퇴근 후의 일상은 사뭇 달랐습니다. 양양 맛집에서 저녁을 먹은 뒤 동해 바닷가를 여유롭게 산책하기도 했는데요. 김모 씨는 사무실에서 고개만 들면 보이는 바다를 보면서 일을 하는 것만으로도 능률이 쑥쑥 오르는 기분이었다고 소감을 남겼습니다. 실제 워케이션이 업무 효율성을 높인다는 조사 결과도 있습니다. H기업에서 올 초 직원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한 결과 워케이션이 재택근무보다 업무 집중도와 효율성을 높인다고 응답한 비율이 95%에 달했는데요. 워케이션의 장점을 하나 더 꼽자면 휴가를 다녀오면 밀린 업무 때문에 더 힘들었는데 워케이션은 업무의 흐름을 끊지 않고 재충전까지 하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릴 수 있다고 하네요. 이상 직장인 트렌드였습니다.
얼마나 누리고 싶었냐면 누릴 수 있다고 하네요.
<laughs> 네.
직장인 워케이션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네.
일과 휴식 두 마리 토끼를 다 잡는 좋은 방법인 것 같은데 한 일주일 정도 이렇게 다녀오면 확실히 힐링이 될 것 같아요.
네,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주하나는 만약 워케이션 할 수 있다면 어느 지역 가고 싶어요?
뭐 국내로 한정해야 된다면 제주도가 좋지 않을까요?
이야, 아니 제가 사실은 뉴스를 읽는 동안 양양도 좋지만 제주 지역 민방에서 김영철의 파워 FM을 7시 9시 진행한다 상상을 해봤거든요. 예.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제주에 있는 것만으로 좋겠죠?
예, 어떻게 안 될까요? 안 되나요? <laughs> 자, 우리 홍정혜님 문자 볼까요?
네. 제 주변에도 일과 휴가 함께 하시는 분 있었어요. 제주도 가셔서 숙소 잡고 일하시다 오셨습니다. 회사에서 비행기표랑 숙소 잡아줘서 부러웠어요.
그렇죠. 아, 제주도 사는 철파엠 자꾸 상상이 되는데요.
네. <laughs> 워케이션이란 말을 들었을 때 휴가 가서까지 일을 하라는 거야 너무해 이렇게 생각했는데 정반대 의미였네요.
0244번님.
저희 사장님한테도 알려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저도 아까 틀린 거였어요. 저도 이 의미로 생각했잖아요. 휴가 가서 일을 하는 거요라고 생각했는데
네, 근데 뭐 일과 휴가 가서 비슷한 의미이긴 하죠.
그렇죠, 그렇죠. 사장님께 잘 한번 보고 드려보시고 그럼 오늘 집중 트렌드는 복잡한 사무실이 아닌 한적한 휴가지에서 일도 하고 퇴근 후에는 휴가도 즐길 수 있는 직장인 워케이션이었습니다.
네.
자, 주시은 아나운서가 관련 퀴즈 내주실까요? 그러면
네, 두 개의 보기를 드릴 건데요. 그중 진정한 워케이션 방법이 무엇일지 맞춰주시면 됩니다. 1번. 여수가 본가인 회사 차장님의 집으로 가서 같이 먹고 자고 일하며 일주일 동안 합숙을 한다. 참고로 바다도 보여주고 돌게장 갓김치도 먹여줌.
너무 오답 냄새가 나서 <laughs> 죄송합니다. 보통 우리가 리액션을 해줘야 되잖아요.
네.
오, 이것도 해야 되는데 회사 차장님 본가 여수를 간다고요?
네. 같이 합숙하는 거예요.
<laughs> 아, 근데 그것도 약간 또 말 그럴싸한 게 참고로 이제 바다도 보고 아까 돌게장 갓김치가 있으니까.
네. 근데 모든 걸 다 차장님과 함께 해야 되죠.
아, 그래요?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럼 일단 2번도 한번 들어보고요.
네, 2번. 회사에서 제주 애월읍 바닷가 근처에 숙소를 잡아주고 9시부터 6시까지 일을 시킴. 하지만 칼퇴근 후의 일상은 전혀 터치하지 않음.
아, 이제 나왔네요. 터치와 touch my body, 터치와 비터치가 있습니다, 지금.
네. 네, 그렇습니다.
자, 둘 중 정답이 분명히 하나 있겠죠.
<laughs>
보기를 다시 한 번 더 정리해 주세요.
네, 1번. 회사 선배의 본가인 여수로 가서 합숙을 한다. 바다도 보여주고 돌게장과 갓김치도 먹여줌. 2번. 회사에서 제주도에 숙소를 얻어준다. 거기서 9시부터 6시까지 일만 하면 되고 이후의 일정은 노터치.
자꾸 흔들리네 너 터치. 자, 터치냐 터치가 아니냐가 포인트인데요.
네.
자, 근데 주하나라면 지금 애월 가고 싶어요? 아니면 여수 가고 싶어요?
애월이요.
아, 결정적인 힌트가 나왔네요.
<laughs> 네, 보내주실 곳은 샵1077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이고요.
어디로 보낼까요?
고릴라는 무료입니다.
아, 제주도 생각나서 미치겠다. 애월. 자, 그러면 노래 한 곡 듣는 동안 여러분 정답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자, 노래는 어떤 노래 들어볼까요?
네, 오늘은 오랜만에 aespa 노래를 골라봤습니다.
떨어진 거 잠깐 이게 뭐지? 아몬드인가? 아몬드 next level.
하지만 그 노래는 아니고요.
아,
도깨비 불입니다. <laughs> 노래 음악 좀 틀어주세요. Yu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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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ummy. <laughs> Look at you. 빨라지는 걸음걸이. Look at me. 호기심을 자극하지. Look at them. <laughs> 나 안다니까 이 노래. 하밤의 파리. 이건 비밀이야. 쉿. 우리만의. 벌써 한 10번 본 듯? 어쩌면 몽롱한 기분이 좋은 tonight. <laughs> 세계로 이끄는 light. Follow me, come and get illusion. <laughs> 삼켜 널 delicious. 나 이 노래 좋아해.
워너비 아나운서.
Follow me, come and get illusion. 춤을 몰라서 그렇지. 노래는 다 알아. 막 이렇게 막 하는 것 같았는데. 아, 이거 나온다. 이나. <laughs>
근데 사실 중요한 건 아니잖아.
Illusion. 그럼 내가 카메라를 보는 게 중요하지. 말고 이리요. 아지. 도깨비불? 응? 하나요 정아지 불쑥. 나 너무 잘하는 것 같아. 다음에 파리. 그쵸? Tonight. 나온다.
방금 발언 인수.
Follow me, come and get illusion. 입에 삼켜 널 delicious. <laughs> 오 감독이 슬퍼하고 있어요, 여러분. Come and get illusion. 한 입에 삼켜 delicious. 내가 aespa를 얼마나 좋아하는데 모든 걸그룹을 좋아하긴 하지만. 이리요. <laughs> 말고 이리요. 야, 타미 타미 타미. <laughs> 내가 이걸 하고 오늘 팟캐스트를 하는데 그 댓글이 올라왔어요. 오전에는 오 감독을 괴롭히고 오후에는 거기 가서 스트레스 푼다고. <laughs> Come and get illusion.
방심한 틈을 타
응.
Me come and get illusion. Delicious. 오! <laughs>
도깨비불. aespa 도깨비불 듣고 왔습니다. 8시 43분 27초 지나가고 있습니다. 주시은 아나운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직장인 트렌드가 복잡한 사무실이 아닌 한적한 휴가지에서 일도 하고 퇴근 후에는 휴가도 즐길 수 있는 직장인 워케이션이었죠. 자, 좀 전에 드렸던 퀴즈, 과연 여수와 제주도 애월 너 둘 중 어떤 곳에서의 근무가 진정한 워케이션이었을까요? 자, 그게 문제였죠. 자, 그런데 답 쭉 볼까요?
네, 9620님이요. 정답은 2번 제주요. 1번은 벌칙 아닌가요?
그 냄새가 좀 있었어요.
<laughs> 그죠?
<laughs> 예, 2980번 님도
쉽진 않을 것 같아요. 정답은 2번입니다. 저도 다음 주에 워케이션 떠나요. 너무 기대되고 재미있을 것 같아요. <gasps> 부럽다.
그렇군요. 제가 애현아님 거 볼게요. 1번이 와서 1번.
네, 1번. 의외로 차장님과 붙어서 일하면 점수도 따고 맛있는 돌게장도 먹고 일석이조가 될 수도 있겠는데요. 발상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그럼요, 그럼요. 또 친해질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고.
네.
유희련님은
정답 2번. 1번은 정답도 아닌 것이 구차하게 보기가 너무 기네요. <laughs>
이거 제작진 지적 들어온 것 같은데요. <laughs> 구차하게. 원래 여러분 오답은 구차하고 뭐가 길고 억지스러운 게 있어요.
맞아요. <laughs>
예. 자, 3847번님.
2번이요. 이거 멋진 사업 아이템이 될 수 있겠네요. 워케이션 펜션을 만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아, 뭐 바닷가가 생각나는 그런 아침인데요.
네.
자, 그렇다면 오늘 퀴즈 정답은 뭔가요?
정답은 2번. 회사에서 제주 애월읍 바닷가 근처에 숙소를 잡아주고 일을 시킨다. 하지만 칼퇴근 후의 일상은 터치하지 않는다.
네. 아, 제주 시내에서 저 이제 뭐 중문 가거나 할 때 애월 쪽으로 이렇게 지나가거든요. 그 바닷가가 막 생각이 나는 그런 아침입니다. 오늘 어쨌든 뭐 떠나진 않지만 그래도 상상하니까 기분 좋은 아침이네요.
네.
선물 받으실 분들은 철파엠 홈페이지 선곡표 올려둘 테니까 꼭 확인해 주시고 직장인 트렌드는 이렇게 정리하고요. 직장연애보고서 이제 만나봐야죠.
네.
오늘도 문희 일러스트 작가의 작품으로 사연 속 결정적인 장면을 그린 직연서 모먼트 보는 라디오와 너튜브 통해서 보실 수 있습니다.
네, 4872님이요. 철업디 지난주 한 주 건너뛰어서 아쉬웠어요. 조금 오글거리지만 철업디의 멋진 척 연기 여기서만 볼 수 있잖아요.
아, 그렇죠. 여기서 뭐 웬만한 거 다 해보죠, 그죠?
네.
당신을 기다리느라 몇 년을 헤맸는지 몰라요. 뭐 <laughs> 이런 거.
<laughs>
자, 그런다면 또 오글거릴 준비되셨습니까?
네.
주하나 가보죠.
오늘은 130번째 직장연애 보고서입니다. 바로 만나볼게요.
직장연애보고서 제 130장.
엄친아의 연애란.
처음 출근하는 날을 받아놓고 얼마나 떨렸는지 모릅니다. 일주일 전부터 뭘 입을까, 어떤 표정을 지어야 하나 고민이 참 많았던 기억이 납니다. 안녕하세요. 새로 입사하게 된 주시은입니다.
시은아.
어? 오빠?
오빠? 뭐야? 둘이 무슨 사이야?
엄마 친구의 아들, 말 그대로 엄친아. 어릴 때부터 보고 자랐던 오빠가 그 회사에 있었습니다. 어릴 때는 가족끼리 같이 놀러 다니고 꽤 친했었는데 나이가 들면서 저랑 오빠는 거의 왕래가 없었고 부모님들만 가끔 만나던 사이였죠. 오빠가 아니 주임님이 이 회사 다니는지 몰랐어요.
주임님은 무슨, 우리 둘이 있을 때는 말 편하게 하자.
그럴까? 안 그래도 떨렸는데 아는 사람 있어서 좋다.
아, 그래? 나도 시은이 너랑 매일 볼 수 있어서 좋은데? <laughs>
싱그러웠던 6월의 어느 날, 회사 옥상에서 커피 한잔하며 소소한 수다를 떨었던 그날, 오빠의 웃음소리가 유독 청량하게 들린 건 제 착각이었을까요? 그렇게 입사 한 달 후 회사에서 계곡으로 워크샵을 가게 되었습니다.
시은 씨 조심해요. 여기 돌이 미끄러워요. 자, 내 손 잡.
아, 어떡해.
아이고, 아, 어떡해. 바지가 다 젖어버렸네. 기다려봐요. 내가 수건 가지고 올게.
오빠가 손을 잡아준다고 했는데 제가 그걸 못 보고 급히 물에 들어가려고 하다가 미끄러진 거죠. 오빠는 바로 달려가 수건에 방석까지 챙겨왔습니다.
자, 여기 닦고 여기 방석을. 자, 다 됐다. 시은 씨 여기 앉아서 물에 발만 담그고 좀 쉬어요.
오빠, 고마워.
아니야, 별것도 아닌데.
보는 눈이 없을 땐 직급이 나보다 높은 오빠와 말을 놓는 재미, 오빠가 정말 엄친아였기에 가능했던 일이었죠.
자, 이번 시간은 우리 워크샵의 하이라이트, 가지 잡는 시간이에요. 이 계곡이 가지 천국이라고 하는데 제일 큰 가지를 잡아온 사람한테는 연차 쏠 거예요. 빵야 빵야. 빵야.
대리님, 우리 화이팅이에요.
시은 씨 이거 각계 전투인 거 몰라요? 내가 꼭 이겨야지. <laughs>
오빠는 정말 눈에 불을 켜고 가재를 잡더라고요. 그러다
시은 씨 이쪽으로 와봐요.
아, 왜요? 저 한 마리도 못 잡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와서 이 돌 좀 들춰봐봐요.
여기요? 에이, 자, 어? 아싸! 가재다! 월척이다! 그땐 몰랐죠. 오빠가 일부러 제일 큰 가재를 거기 넣어두고 절 불렀다는 걸 생각도 못하고 가재를 찾았다는 기쁨에만 들떠 있었어요.
자, 오늘의 1등은 주시은. 뭐해? 연차 써.
와, 감사합니다. 그날 밤 난생 처음 온 워크샵이라 신나게 먹고 마시고 떠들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는데 오빠가 저에게 밖으로 나가자는 눈짓을 하더라고요.
와, 여기 공기 진짜 좋다.
<clears throat> 아, 그치? 아, 근데 난 너랑 있어서 더 좋은데?
어? 오빠?
시은아, 저기 좀 봐봐.
한밤중 가평의 하늘에는 수십 개의 별이 반짝반짝 빛났고 마침 별똥별까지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우와, 나 저런 거 처음 봐. 신기해. 좋다.
그럼 우리 이렇게 신기하고 기분 좋은 것들 같이 보러 다닐까?
어?
시은아, 나 이제 엄마 친구 아들 말고 네 남자친구 하면 안 될까?
나랑 별 보러 가지 않을래? 어디든 좋으니 나와 가줄래? 내게 하고 싶었던 말이 너무도 많지만 너무 서투르지.
그래, 이제 엄친아 말고 시남친, 시은이 남자친구해. 서로의 부모님까지 다 아는 사이였기에 저희는 연애기간 내내 각자의 집도 왕래하며 편하게 만났습니다. 하지만 오래 만나보니 서로 다른 점이 참 많더라고요. 결국 우린 이별을 선택했고 오빠는 이민을 갔습니다. 저도 지금은 다른 사람을 만나 한 가정의 아내로 잘 살고 있어요. 그 후로 만난 적은 없지만 엄마에게 건너 건너 가끔 오빠의 근황을 들을 때마다 별빛 가득했던 그날의 사랑 이야기가 마음속에 떠오르곤 하네요.
너와 나의 걸음이 향해 가는 그곳이.
아, 직장연애보고서 마지막 sad ending이긴 했지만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였어요. 김영지님의 사연이었습니다. 백화점 상품권 챙겨드리고 여러분 지금 보는 라디오 빨리 켜주세요.
네.
문희 일러스트 작가의 작품으로 오늘의 직연서 모먼트 보실 수 있는데요. 뒤에 별이 보이죠?
네, 별똥별 떨어지던 그 순간입니다.
아, 옷을 아주 편안하게 예쁘게 거의 커플티는 아닌데 그죠?
네, 약간 similar look.
예. Similar look.
<laughs> 네.
자, 그날의 명장면 SBS 파워 철파엠 인별그램과 철파엠 홈페이지에서 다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반응 좀 볼까요?
네, 허혜림 씨가요. 시은 씨 혹시 손가락 오그라들어서 주먹 쥔 건가요? 네, 맞습니다.
마지막 대사할 때가 이제 시은 씨가 이제 주먹을 꽉 쥐는 시간이에요.
<laughs> 네, 주먹 꼭 쥐게 돼요.
예.
네.
0202번님이
철업디 이 대사도 한번 해줘요.
시은 씨, 돌 말고 여기 내 마음 좀 들춰봐요.
<laughs>
이게 웃기는 시간이 아닌데 왜 자꾸 웃음이 터져? <laughs> <laughs> 아, 장석화님은
네. 철업디 오늘은 시작하자마자 너무 서윗함을 끌어올린 거 아니에요? 당이 훅 올라와요.
당당 다라당당당당당.
당당당당당.
자, 김도현님은
어휴, 수요일만 되면 입가에 미소가 숨길 수가 없네요.
저도 그렇습니다. 네, 여러분 철파엠 홈페이지 들어오셔서 직장연애보고서 사연 많이 남겨두시고요.
네.
주시은 아나운서 오늘도 즐거우셨죠?
네.
지금까지 직장인 탐구생활 주시은 아나운서였습니다.
직장인 탐구생활.
우린 다음 주에 만나요.
뾰로롱.
삼성화재 다이렉트는 만났습니다.
아!
정리해 찍겠습니다.
새드 엔딩이라고 좋아함. 오감독이.
누가요? 아, 전혀 아닙니다.
엄친아와의 연애였는데.
하면 되는 세상 삼성화재 다이렉트
제목이 좀.
자,
앱에서 만나요.
잠깐만,
찍겠습니다.
서비스 유의사항 확인.
됐어. 오늘 도깨비불.
바이오필릭 디자인 데시앙.
에이, 이거 해야겠다. 요새 체리 이게 유행이래요. 체리 꼭지.
2021년 제11회 대한민국 조경대상
그럼 살짝 뒤로 가셔야 되는데
이렇게?
민간부문 최초
살짝만 뒤로 가보세요.
이렇게?
좀만 더.
대통령상 수상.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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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디자인 디테일 데시앙 태양건설.
오, 오케이, 오케이. 하나, 잠시만요.
예.
반갑다.
하나, 둘, 셋.
친구 간엔 알코덱스,
아, 이쪽 손.
한 번 더.
동료 간엔 알코덱스,
하나, 하나,
아, 이게 더 어렵네. 이거 해야 되겠다. <laughs>
우리들 간엔 알코덱스, 사람과 사람 간엔 알코덱스가 필요합니다.
하나, 하나, 둘, 셋. 네, 됐습니다.
아, 근데 옷이 이쁘게 나오는 거 있으면 저번처럼 이렇게 4개 만들어주세요.
지친 간을 위한 구조제 현대오피스 사무기기 전문 브랜드 페이퍼 트렌드가 사무실에 변화의 바람을
그거는 이제 유료 버전.
아, 유료 버전이야? 정말.
비즈니스 경쟁력을 높여라.
아, 너무 즐거웠다, 그쵸? <laughs> 아니, 제가 오후에 축구 팟캐스트를 하거든요. 축덕쑥덕. 근데 거기에 스포츠부 기자 선배들이랑 그 진영 작가라고 같이 해요. 아, 진영 PD인가 맨날 헷갈려. 진영이랑 같이 하는데 거기에 누가 댓글을 보내줬더라고요. 오전에는 오감독 괴롭히고 <laughs> 오후에는 진영이 괴롭히냐.
아, 그분이랑 만나서 술 한잔 해야겠다.
제가 막 진영이 막 실수하는 거 찾아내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수요일은 스트레스 푸는 날.
다다익선. 투자 상품도 많이 주면 좋으니까.
<laughs>
그래서 연금은 네 글자로?
미래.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